안녕하세요. 한주1요리입니다. 오늘은 석박지를 담궈 보겠습니다. 무를 썰어주시는 크기는 석박지에 어울릴 만한 크기로 2에서 3cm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양파는 믹서기에 넣어서 갈을 거니까요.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믹서기에 양파를 넣고요. 생강도 같이 넣습니다. 고추도 썰어서 넣어주시고요. 멸치액젓 4스푼 넣어주시고요. 사이다 125ml 넣습니다. 다 넣었으면 믹서기로 갈아줍니다. 굵은 고춧가루 2국자, 고운 고춧가루 2국자 넣습니다. 골고루 섞어주시고요. 계량컵 물 150ml에 찹쌀가루 1스푼 반을 넣습니다. 자, 이제 냄비에 물을 끓여 보실게요. 물이 다 끓게 되면 아까 전에 찹쌀가루 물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넣을 때 저어주시고요. 다 끓고 나면 10분 정도 뜸을 들여주세요. 쪽파는 같이 버무려 줄 거니까요. 4에서 5cm 크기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마늘 1스푼 반을 넣습니다. 찹쌀풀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양념장을 집어넣습니다. 새우젓은 크게 1스푼 넣어주시면 되고요. 잘 버무려줍니다. 거의 다 버무릴 때쯤 거기에 소금 2국자를 집어넣습니다. 다 버무렸으면 통에 담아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